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피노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 지금 굉장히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코인이죠. 피노셀은 등장했을 때부터 일론 머스크와의 콜라보레이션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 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피노세일 이미지가 업로드되면서 여론은 완전히 반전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부터 계속해서 모금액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면서 굉장히 떡상 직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또 알아야 될 것들이 또 있는데, 피노체인 자체 블록체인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많은 밈코인의 재단이 익명성 뒤에 숨어서 운영하는 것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반면에 피노체인 같은 경우는, 피노세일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에 위치하고 있는 IT 블록체인 기업이 공개되어 있는 재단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되니까 제가 어느 정도 이해가 가더라고요. 처음에는 일론 머스크가 왜 이런 밈코인과 파트너십을 맺으려고 하지? 도지코인처럼 어떤 밈에 꽂힌 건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회사 대 회사로 이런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면서 어느 정도 납득이 됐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거짓말 찾기 섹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거짓말을 전부 찾으면 구매 토큰 10배의 보상을 얻게 됩니다. 지금까지 총 공개된 힌트는 3가지입니다. 아직까지 이 힌트를 바탕으로 정답을 찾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정답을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피노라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시면 힌트 정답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소통방 관련해서 짧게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짜가 지금 6월 23일이에요. 6월 23일인데 퍼치 펭귄 같은 경우는 지금이 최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당장 가격대 신경 쓰지 마시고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 제가 적어도 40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브 영상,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할 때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퍼치펭귄, 뭐 도지코인, 체인링크 등등 이런 여러분들이 질문 주시는 그런 종목들을 빠르게 빠르게 짚고 넘어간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에요. 오늘을 놓치게 되면 이제 폭발적으로 가격이 뛰어 오를 것이기 때문에 오늘, 내일, 이번 주 내 안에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수익 인증 화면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떤 식으로 정보까지 제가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짚어서 알려드리고 있고, 방금 보셨던 것처럼 라이브 방송, 소통방 분들을 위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별 질문을 받고 타점까지 제공해드리는 방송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소통방에 어떻게 들어오게 되느냐, 들어올 수 있느냐겠죠. 강준우 전문가의 대박 코인 투자, 지금 보시는 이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리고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릴 텐데요. 설문지 같은 경우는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 이 설문지 작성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만 진행하시게 되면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실시간 코인 투자 정말 이건 너무 궁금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현물 아니면은 선물, 밈코인, 급등 종목, 보유 종목 진단 이런 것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들 어떤 게 궁금한지 이렇게 체크하셔서 넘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대세 이 코인은 꼭 알고 싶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밈코인 여기 해당하지 없으면 그 외 클릭하시면 됩니다. 코인 투자 경력 사실 뭐 중요하진 않아요. 대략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의 정보를 파악하기 위함이다 라는 거예요. 완전 초보부터 2년 이상까지 해당하시는 거 클릭하셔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더도 말고 투자 이 정도 수익만 벌어보고 싶어요. 당연히 가능하면 많이 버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전문가 저랑 1대1 대면 상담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거 클릭하신 분들은 제가 선착순으로 혹은 이렇게 돼 있는 대로 진행을 해서 상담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락 답변 받으실 번호 남겨주세요. 이 설문지를 작성하시고 나서 010-1234-1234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기재된 번호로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제출 클릭하셔서 제출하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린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